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오늘은 크리스탈 수세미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평면을 붙여서 만들었는데요. 한쪽은 평면뜨기를 했고요. 모티브 뜨기를 했습니다. 모티브 정사각형으로 해서 이렇게 밖으로 나오는 형태의 모티브를 떴고요. 한쪽 면은 밑에 있는 모티브가 비칠 수 있도록 조금 듬성듬성하게 이렇게 모양을 내어서 떴습니다. 두 가지를 뜬 후 마지막으로 연결을 해 주었는데요. 지금부터 크리스탈 수세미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뒤편에 있는 평면을 먼저 뜰 겁니다. 이 모티브의 경우는 먼저 한길긴뜨기로 계속 뜨는데요. 듬성듬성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뜨지 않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길긴뜨기로 계속 쭉 떠나가셔도 되고요. 정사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전에 제가 티코스터 뜨기에서 만들었던 이런 평면으로 뜨셔도 되거든요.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든지 정사각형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앞면 같은 경우는 저와 함께 떠 주시고요. 여기에 맞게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먼저 뒷면 평면뜨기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형뜨기는 사슬코로 시작할 거고요. 사슬뜨기 다섯 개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첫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지금부터는 한길긴뜨기가 계속 진행이 되고요. 한길긴뜨기 필요한 기둥코 사슬을 세 개 올려줍니다. 그리고 한길긴뜨기 세 번, 사슬뜨기 세 번을 반복해줍니다. 처음은 기둥코가 있기 때문에 한길긴뜨기는 두 번이고요. 한 번, 두 번, 세 번을 걸쳐서 해주시고 이제 사슬뜨기 세 번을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지금부터는 한길긴뜨기 세 번, 사슬뜨기 세 번을 세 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총 네 개가 있는 거죠. 한 번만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사슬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한 세트가 됩니다. 두 번 더 하시고요. 끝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사슬뜨기까지 끝났습니다. 처음 기둥코 끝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첫 번째 단이 끝났고 이제 두 번째 단으로 올라갈 겁니다. 이제 모서리에 이 구멍이 있는 곳에 이제 뜨개질을 할 건데요. 이 모서리 부분에 뜨는 거를 제가 모서리 세트라고 칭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모서리 세트에서는 한길긴뜨기 세 번, 사슬뜨기 세 번, 그리고 한길긴뜨기 세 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서리 뜨기 세트의 사이에 사슬뜨기를 한번 해줄 겁니다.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기둥코 세 개를 해주세요. 사슬뜨기 하나, 둘, 세 개를 해주고요. 지금 기둥코의 위치를 보면은 이쪽 이제 모서리 쪽에 가깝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둥코는 마지막 모서리 세트에 포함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서리 뜨기 세트 사이에 사슬뜨기 한번 해줘야 되기 때문에 기둥코에서 그 다음에 연결 사슬 하나 더 해줍니다. 그리고 다음 모서리로 가서 세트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사슬뜨기 세 번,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한길긴뜨기 세 번을 다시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연결하는 사슬뜨기 하나. 이렇게 지금까지 한 게 하나의 세트고요. 한길긴뜨기 세 번, 사슬뜨기 세 번, 그리고 한길긴뜨기 세 번에 연결사슬 하나. 이거를 반복해서 한 번, 두 번, 그리고 마지막은 한길긴뜨기까지만 해주는 겁니다. 이 부분 한길긴뜨기 세 번, 사슬뜨기 세 번, 그리고 한길긴뜨기 세 번인데 지금 기둥코랑 사슬 연결이 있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두 번으로 끝이 납니다. 이 끝까지 해주시고 끝에서 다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이제 모서리만 남았습니다. 마지막 모서리 같이 해볼게요. 먼저 연결 사슬까지 지금 되어 있고요. 한길긴뜨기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사슬뜨기 세 번. 한길긴뜨기 세 번 사슬뜨기인데 기둥코랑 사슬이 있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두 번으로 끝을 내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그리고 기둥코 사슬의 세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연결 사슬에 하시면 안 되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아, 이제 두 번째 단까지 마무리가 되었고 세 번째 단으로 넘어갑니다. 세 번째 단은 모서리는 모서리 뜨기 세트를 할 거고요. 연결했던 이 사슬 뜨기에서는 한길긴뜨기 세 번을 할 겁니다. 먼저 기둥코인 사슬뜨기 세 번을 해주세요. 위치를 보면은 모서리와 모서리는 아니고 이제 사슬뜨기에 있죠. 여기에 이제 한길긴뜨기 세 번을 해줘야 되는데 기둥코 포함이 돼서 두 번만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그리고 이제 모서리로 가면 되는데 가기 전에 연결할 사슬뜨기 한 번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모서리는 모서리 뜨기 세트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 세 번, 사슬뜨기 세 번, 다시 한길긴뜨기 세 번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연결하는 사슬뜨기 한번 해주고요. 이제 모서리가 아닌 중앙에 사슬뜨기 했던 밑부분 사슬뜨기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세 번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연결하는 사슬뜨기 한 번. 이렇게 모서리는 모서리 세트, 사슬뜨기에서는 한길긴뜨기, 연결할 때 사슬뜨기 한 번 하는 거 잊지 마시고 끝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모서리 세트까지 하시고 사슬뜨기까지입니다. 끝부분에서 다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모서리 세트로 끝이 났습니다. 기둥코에 끝코 넣으셔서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세요. 이번 단도 이제 끝이 났고요. 다음 단도 동일하게 떠갑니다. 모서리에서는 모서리 세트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사슬뜨기로 만들어진 이 공간에는 한길긴뜨기 세 번을 해주시면 됩니다. 기둥코 세 개 올리고요. 사슬뜨기 세 개 올렸습니다. 위치를 보면은 이제 여기 있는 사슬뜨기에 포함되면 됩니다. 마지막 한길긴뜨기 세트 세 번에서 두 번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넘어가기 전에 이제 연결하는 사슬이 있기 때문에 기둥코 사슬뜨기 세 개에서 하나 더 해주시고요. 바로 이제 사슬뜨기 있는 밑단 사슬뜨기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한길긴뜨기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다음 넘어가기 전에 사슬뜨기 한번 해주고 이제 모서리가 나왔기 때문에 모서리 세트를 해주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에 사슬뜨기 세 번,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세 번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연결 사슬뜨기 한번 해주시고 한길긴뜨기 세 번, 한길긴뜨기 세 번, 모서리 세트 반복해서 끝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이제 한길긴뜨기 세 번에서 기둥코 포함해서 하는 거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밑단 사슬뜨기 쪽에 남았습니다. 한길긴뜨기 세 번 중에 기둥코 포함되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두 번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두 번, 그리고 기둥코 사슬뜨기 세 번째 연결되는 사슬은 놔두시고요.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번 단까지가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기 때문에 실을 잘라주고요. 밑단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수세미 실의 실 굵기에 따라서 크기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지금 오늘 뜬 실이 가장 얇은 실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크기도 조금 더 작게 조금 느껴지고요. 이 두께도 조금 얇습니다. 빨간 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굵은 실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듬성듬성하게 보이는 게 아니라 빈틈이 없이 촘촘하게 보입니다. 이 실에 따라서 크기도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 좀 유념해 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면의 이 모양 자체도 두 개가 딱 맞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 뜨는 사슬의 개수를 조금씩 늘리거나 아니면 줄여서 이 크기에 맞춰야 합니다. 이제 앞면을 같이 뜨고 연결하면서 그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세미 같은 경우에는 밑 바탕이 비춰지는 효과를 내서 이뻐 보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비슷한 색깔로 하지 마시고 밑부분이 조금 진한 색으로 하신 후 윗부분에 하얀색이나 조금 더 연한 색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 반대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원형뜨기는 사슬뜨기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슬뜨기 네 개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시작 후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이제 한길긴뜨기가 되기 때문에 기둥코 사슬을 세 개 올려줍니다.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뜨기 세 개가 반복이 되는데요. 기둥코 사슬 세 개에 그 다음에 연결하는 사슬 세 개를 해줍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한길긴뜨기 한 번, 그리고 연결하는 사슬뜨기 세 번, 다시 한길긴뜨기 한 번, 연결하는 사슬 세 개. 이렇게 세트가 지금 세 번을 했는데요. 세 번 더 해줍니다. 마지막 한길긴뜨기까지 했고요. 연결하는 사슬 세 개를 해주면서 기둥코 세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이제 첫 번째 단이 끝이 났고요. 두 번째 단을 할 겁니다. 먼저 기둥코 세 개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기둥코는 맨 처음 이제 구멍 안에 있는 세트로 함께 포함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 두 번, 사슬뜨기 한 번, 그리고 한길긴뜨기 두 번이니까 기둥코 포함해서 한길긴뜨기 한 번, 그리고 사슬뜨기 한 번, 다시 한길긴뜨기 두 번입니다. 한 번, 두 번. 한길긴뜨기 두 번, 사슬뜨기 한 번, 한길긴뜨기 두 번. 처음은 기둥코이기 때문에 기둥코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 세트를 계속 반복을 해주는데요. 반복하면서 세트 연결할 때는 사슬뜨기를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한길긴뜨기 두 번, 그리고 사슬뜨기 한 번, 다시 한길긴뜨기 두 번, 한 번, 두 번. 이 세트를 반복해 주는데 세트와 세트 사이에는 사슬뜨기 한 번을 해주면 됩니다. 지금 네 번 남았는데 네 번 다 해주시고 끝에서 다시 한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구멍의 세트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어, 기둥코 이제 끝코에 넣어서 마무리하기 전에 연결하는 사슬뜨기 한 번을 해주고요. 기둥코 끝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이번 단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단은 이제 이 체인 사슬뜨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사슬뜨기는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번, 두 번 돼 있는 사이사이에 할 건데요. 이 체인의 숫자 같은 경우에는 하실 때 조금 차이를 두셔도 됩니다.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밑바탕의 크기가 일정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밑바탕이 조금 클 경우에는 체인 수를 좀 늘려주시면 되고요. 이 밑바탕이 좀 작을 경우에는 체인 수를 조금 줄여주시면 됩니다. 너무 이 체인 수가 밑바탕은 작은데 체인 수가 클 경우에는 이게 넘어가겠죠. 그리고 앞에 이 모양 무늬가 조금 물 수가 있습니다. 조금 팽팽해야지만 이쁘니까 이 체인 수를 조금 조절해 가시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먼저 저는 체인 수를 작은 모서리 부분은 여섯 개를 해주고요. 이 모서리가 아닌 직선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모서리와 모서리 사이에 있는 부분은 네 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단 이제 시작은 이제 이 사슬뜨기에서 해야 되는데 지금 기둥코에 있다 보니까 사슬뜨기까지 조금 이동을 하겠습니다. 빼뜨기로 이동해서 사슬뜨기 쪽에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두 번 이동을 했고요. 여기에서 먼저 기둥코 짧은뜨기를 할 거기 때문에 기둥코 하나 올려준 후 짧은뜨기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이제 시작되는 부분이 모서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모서리이기 때문에 사슬뜨기 여섯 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한길긴뜨기 두 개를 지나치고 그 다음 사슬에서 짧은뜨기. 그리고 이제 모서리와 모서리 사이가 이제 되겠죠. 모서리와 모서리 사이는 사슬뜨기 네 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한길긴뜨기 두 개를 지나치고 짧은뜨기. 사슬뜨기 다시 네 개를 해서 그 다음 사슬뜨기에서 짧은뜨기. 이제 모서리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이제 반복을 할 건데요. 중앙에 같이 넣, 놓아서 한번 크기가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가 작게 느껴집니다. 위에 앞에 있는 부분이 훨씬 작죠. 그러니까는 코를 조금 더 늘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을 조금 빼버리고요. 다시 여기 사슬뜨기부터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코에서 조금 부족한 것 같으니까 여덟 코로 조금 두 코를 늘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두 코 지나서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코씩 계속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운데 중앙을 맞춰서 이 정도면은 이제 길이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게 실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를 조금 찾으셔야 합니다. 한 부분만 한번 해보셔서 중앙 맞추시, 중앙을 맞춘 후 대보면 되거든요. 이 정도 크기가 맞다라고 싶으신 사슬 체인을 만드셔서 해주세요. 이, 이렇게 반복해서 끝까지 만들고요. 다음은 연결하는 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사슬뜨기까지 되었습니다. 처음 짧은뜨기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실은 잘라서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다시 실을 연결해서 테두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코를 하나 만들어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첫 코를 만들어서 모서리에서 이제 짧은뜨기로 이제 계속 할 건데요. 모서리 한번, 그리고 그 다음 평면에서 그 다음과 다음 사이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코수를 세면은 지금 이 사슬뜨기 옆에 한길긴뜨기에 하는 게 맞아요. 근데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 모서리 옆에 있는 사슬뜨기 공간에 넣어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갈 때는 짧은뜨기를 하나씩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기둥코 세 개 중에 이제 한번 연결한 것과 옆에 한 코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길긴뜨기 한 번씩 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앞부분에 같이 연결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세 번 짧은뜨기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은 사슬뜨기니까 또 한 번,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세 번의 짧은뜨기, 그 다음 코에 이제 연결 앞부분 연결해 주시면 되거든요. 같이 연결해서 짧은뜨기, 그리고 다시 밑부분에 한길긴뜨기 세 번과 함께 짧은뜨기도 세 번, 그리고 모서, 모서리에서는 한 번, 그리고 연결해서 한 번, 그리고 한 번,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서 한 번씩 걸어서 해주시고요. 끝까지 하신 후 이제 마지막에 수세미 고리 만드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떠주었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시작한 게 모서리인데요. 모서리 두 번만 했기 때문에 마지막 짧은뜨기 한 번 더 모서리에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 처음 시작한 짧은뜨기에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수세미 고리 만들고 끝을 내겠습니다. 수세미 고리는 사슬뜨기로 원하는 크기만큼 사슬뜨기 해주세요. 원하는 크기까지 되었으면은 처음 이제 시작한 고리에 넣어서 끝부분 이제 빼뜨기 한 코와 기존 코 이렇게 산 모양으로 되는 실 두 개를 걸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실 굵기에 따라서 이제 촘촘한 경우 좀 더 선명하게 보이고, 이제 작은 실의, 얇은 실의 경우에는 조금 이 뒷부분이 또 다르게 느껴집니다. 어떤 게 좋은지 한번 보시고 떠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크리스탈 수세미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